ウジ虫ども、よく見ておけ。
逃さん。
畳みかけるぞ。
자, 오늘 할 덱은 뭐냐? 갑자기 닌자가 나타나 상대방을 몰살시켰다! 닌자 마스터 더블 어택 OTK 로얄입니다. 신규 카드인 리터 슈나이트 효과인 내 전장의 로얄 추종자에게 두 번 공격 가능 부여를 이용해 잠복 추종자인 암투의 닌자 마스터를 소환한 뒤 미리 리터 슈나이트를 사용해 두 번 공격 효과를 부여한 뒤 갈증의 사도, 기르네리제 또는 황금 신발 등을 이용해 공격력을 10까지 높인 뒤 단숨에 상대방의 숨통을 끊는 덱입니다. 후공 4턴 암투의 닌자 마스터, 5턴 리터 슈나이트, 6턴 기르네리제 진화 또는 갈증의 사도를 사용하면 이론상 6턴의 상대방 리더를 끝장낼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침묵의 저격수 왈츠의 증강 효과를 이용하면 비슷한 방법으로 OTK를 할 수도 있습니다. 100% 예능 덱이기 때문에 절대 랭킹전에서 하지 마시고 일반전이나 로비 대전, 친구들과의 대전에서 재미를 위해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운영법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신발로 대체를 할 수 있으니까 의외로 괜찮은데? 갈증의 사도가 없어도?
行く末を見せ た まえ。
네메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파티움도 빼봐. 아이씨, 야 이건 미드로얄이야. 약탈의 기도자.
取らせてもらうよ。綺麗な心潰さないと。
마음학살자 피야. 잠깐만 나가 있을래?
満ちてほし
어, 나왔다.
もらうよ。
다음 턴에 들어봐야겠다. 다음 턴에.
愛しの君に命あれ。
아니요, 죄송한데 저 안 때릴게요. 무조건 저 OTK를 하겠다는 집념으로 제가 버티겠습니다.
綺麗 な潰さないと。
예? 안 때릴게요. 저 양심이 있는 사람입니다.
君のハー トは俺のものだ。捧げるよ。
満ちてほし
양심 500배. 로얄에게 양심이 어딨냐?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
私のもの。
스트링 어설트. 미친. 미쳤네, 스트링 어설트. 응? 어?
忍び の技は一瞬。
잠깐만, 거의 다 왔는데?
雷撃。我が技をあの世で語れ。
거의 다 왔는데? 이러면 이거 루오로도 못 잡잖아.
私が私を呼んでるの。ストーンブレイク。
<laughs> 와, 진짜 비겁해. 너무 비겁해. 미쳤어, 이거.
面をかぶるは王たる騎士。
三日 月 の刃よ。
내가 이 악물고 버프 준다, 얘한테. 어?
決断。
平和を勝ち取る。
愚かしい。
毎度あり。
살아야 하니까. 나 스톤 브레이크에 또 죽을 순 없어.
ウジ虫ども、よく見ておけ。
悔いはない。悔いはない。
逃さん。
畳みかけるぞ。
天地は干上がり、私をねだ。
한 번 더 간다.
面 をかぶるは王たる騎士。
강화 버프.
落ちよ万雷。
너 회복해주면 안 될까?
決 意 の星は見捨てはしない。
平和を勝ち取る。
愚かしい。
아직 부족해. 나의 힘은 아직 부족해.
愛しの君に命あり。
애집의 인형사.
僕、不器用なんです。
잠깐만, 설마 그냥 필드를 정리 못하는 거는,
是正する。
제가 필드를 정리 못하는 거는 계획이 없었긴 한데 이거
命を 吸ってよ り美しく。
배트캣?
行っておいで。行っておいで。次の舞台へ。
너 열심히 머리를 굴려봐라.
悔いはない。
하나 빼고 다 잡나? 하나 빼고 다 잡나?
この結果。
行っておいで。
試練は続くわ。
<laughs> 이건 어때?
天地は干上がり、私をねだり。
이건 어때?
容赦はしない。
잠복 더블 어택은 어때?
終わりだ。敗北を認めよ。
<laughs> 와, 씨, 이거를 기어이 성공해내네. 내가 처음에 때려서 미안하다.
勝利はこの手に。
근데 어? 아까 만난 걔 아니야? 근데 잠깐만, 얘 루오 쓰잖아. <laughs> 조졌다. 무장 강화가 그립다.
絶望を 与えてやろう。
무장 강화가 그리워. 껌썸만 하나 들고 가고 갈증의 사도도 이거 빼자. 어차피 다른 걸로 대체가 되니까. 아, 잠깐만요.
満ちて欲す。
껌썸 두 장은
満ち て欲す。
일단 드로우를 봐야 하니까 나도. 잠깐만요. 정리기만 너무.
愛しの君に命あり。
애집의 인형사.
魂が震えるぜ。
ストーンブレイク。
그래, 차라리 너한테 빼는 게 낫다. 너한테 빼는 게 나아.
塵も残さず奪うから。
흥정자.
私は、いや、私が綺麗がやる。
捧げるよ。仲間たちと
空の果てまで。
い伏せよ。
一緒なら
たどり着ける。
取り戻さなきゃ。
이만큼 드로우 봤으면 근데 왈츠가 잠복을 해도 애지간하면 잡을 것 같은데.
怖いやつは下がってな。
平和を勝ち取る。
ついてこい。いや、私が綺麗がやる。
플랜이 정해졌으니까 판단이 개빨라.
今なら私は心と呼べる。
잠깐만요. 비상인데요?
これも命だ。
混沌を。
欠けているからこれも命だ。やるじゃん。
悔いはない。
진짜 진짜 비상인데?
これも命だ。
どうしていつも。
일단 여기까지는 해야 해. 여기까지 해야 해. 만약에 이게 루오나 뭐 그런 걸로 잡힌다?
精一杯やるとしよう。
오그리캡은 그래, 그럴 수 있어.
世は善なり。
私の
오그리캡은 그럴 수 있고, 묘수 하나 사용을 하겠습니다.
天 地は干上がり、私をねだる。
그러면 묘수.
満ちてほす。
안 잡히면 된다.
神触れるな。
すまない。
그냥 다 때려놔, 다 때려놔.
精一杯やるとしよう。
헉! 미친! 싸!
雷を刃。
미친!
とっておきの口説き文句だ。
결국에는
容赦はしない。
너가 해주는구나, 왈츠야.
この世が。
아하하. 뭔 닌자 마스터야, 씨. 꺼져. 진짜 닌자는 왈츠야.
勝利はこの手に。陣雷が如く駆け抜ける。
はぜて散り、焦がして灰。
塵も残さず奪うから。宿題むずいです。
絞り取らせてもらうよ。
より自由に。
私のもの。
忍びの技は一瞬。
大撃を。
我が技をあの世で語れ。
クレア、行こう。
うん、どこまでも。
はぜろ。
負けられないから、私。
容赦はしない。
知恵の火種、皆さんに宿題です。
天地は干上がり、私をねだる。
雷を刃に。
咀嚼して飲み込んで。
しけてやがる。